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고린도전서 15장 25절 말씀.
아, 누구를 뽑지?
그러게 고민되네. 자기가 세운 공약을 책임감 있게 잘 지키는 사람을 뽑아야 할 텐데.
사랑이랑 믿음이 누구를 대표로 뽑을지 고민 중이구나.
네, 어떤 대표가 뽑히느냐에 따라서 그 공동체의 분위기가 달라지잖아요.
그렇지. 대표가 그 안에 있는 모두에게 영향을 미치지. 그런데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란다. 오늘은 우리의 대표가 누구인지 말씀을 통해 알아볼까?
모든 것이 다 하나님에게서 나왔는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불순종하다니. <laughs>
에이멘. 아담이 죄를 짓고 괴로워하네요.
죄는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란다. 최초의 사람 아담이 죄를 지었고 그로 인해 우리가 받은 형벌이 무엇인지 알고 있니?
사망이요.
맞아. 아담을 통하여 이 땅에 태어난 인류는 그 누구도 죄의 결과로 우리에게 주어진 사망에서 자유로울 수 없게 되었지.
그럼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사람은 여전히 죄로 인해 불안과 근심과 걱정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겠네요.
아, 눈부셔. 믿음아, 저 빛 좀 봐봐.
사랑아, 나도 눈부신데 어떻게 보란 말이야. 에이멘, 도대체 저 빛의 정체가 뭐예요?
<laughs> 저 빛은 우리의 생명의 빛이란다. 사랑이가 이 말씀 한번 읽어줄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의 독생자이시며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분이 누구인지 알지?
그럼요, 예수님이시잖아요.
맞아. 그럼 믿음이가 아는 예수님을 한번 소개해 주겠니?
예수님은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려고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오셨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어요.
또 죄인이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고 인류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퍼펙트! 와우! 정말 잘 알고 있구나. 믿음이 사랑이가 말한 대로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셨단다. 그럼 여기서 질문! 십자가와 부활의 예수님이 우리의 대표이신 것을 알고 있니?
우리의 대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순종하신 것은 알겠지만 예수님이 대표시라고요? 제가 사는 나라의 대통령은, 그러니까 대표는 예수님이 아닌데요?
<laughs> 예수님이 대표가 되셨다는 말은 세상 나라들처럼 투표를 통해 선출한 것이 아니란다. 우리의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대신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에게 전해졌지. 우리는 모두 예수님께 속했고 예수님이 우리의 대표, 우리의 왕이 되셨단다. 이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왕이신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모든 악한 권세와 악한 능력이 왕이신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게 될 거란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제26문답에 흥미로운 질문이 있어요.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왕의 직분을 행하시나요?
그리스도께서 왕의 직분을 행하시는 것은 우리를 그분께 복종케 하시고 우리를 다스리고 보호하시고 그와 우리의 모든 원수를 막고 이기시는 것입니다.
아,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왕으로 모신 백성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리면서
훌륭한 왕의 통치에 어울리는 백성으로 살아가야겠지. 자, 사랑이, 믿음이 그리고 우리 친구들의 삶에 보이지 않지만 늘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하심을 믿으며 승리하길 바래요.
복습 문제를 풀며 정리해요. 그리스도의 높아지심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1번 승부, 2번 승귀, 3번 승천, 4번 승리. 정답은 승귀입니다. 우리를 다스리시고 보호하시며 원수를 이기시는 예수님의 직분은 무엇인가요? 1번 참된 선지자, 2번 대제사장, 3번 왕. 정답은 왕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